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도 리뷰.
뮤뷰.
지드래곤 Too Bad 뮤비 해석 Too Bad 안타깝다 어쩔 수 없지 뭐. Too Bad는 Übermensch 앨범의 삼 번 트랙, 앞선 이 번 트랙인 파워와 사 번 트랙인 드라마의 흐름을 이어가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 파워에서는 미디어 조작과 여론의 확대 해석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들이, 드라마에서는 연예인의 삶이 논란과 마녀사냥 속에서 소비되는 모습이 연출되었는데, 그렇다면 Too Bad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벽면에 붙어있는 전화기에서 나온 핑크색 확성기, 그것에서 들리는 소리, 내가 평소처럼 그들을 처리할게 친구. 이것은 마치 전화기 건너편에서 들리는 소리, 사 번 트랙인 드라마에서도 나왔던 전화가 연상됨. 평소처럼 그들을 죽일게, 익숙한 방식으로 그들을 처리하겠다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 논란을 만들어가는 익숙한 흐름.
Check it out, do you do? What it do? 티키타카 난
티키타카, 짧고 간결한 패스 게임. 대화에서 티키타카는 짧은 간격으로 빠르게 의견을 주고받는 것을 의미. 역바이럴에서 티키타카는 여러 계정이 번갈아가며 댓글을 주고받아 부정적인 여론을 증폭시키는 조작 수법으로 악용되기도 함. 소위 말하는 조작된 논란의 시발점이다. 열다섯 개의 의자 위에 걸쳐진 의상들, 마치 무대 의상, 걸쳐진 옷들 뒤로 머리를 빼꼼 내밀며 올라오는 지디. 이 모습은 마치 두더지 게임, 두더지 잡기 게임. 여러 개의 구멍이 있고 그 구멍에서 두더지가 튀어나오며 망치로 내려치는 게임. 타겟이 된 두더지는 망치로 두들겨 맞는 것이다. 머리를 내밀면 망치가 기다리고 있다. 누군가가 타겟을 선정하면 티키타카 난무가 시작된다. 그것은 패턴을 반복하며 부정적인 여론을 인위적으로 부풀려 노이즈를 만든다.
불이나 죽여다 비치
목을 축이다. 목이 말라 물 따위를 마시다. 불을 축이다. 불이 고파 불 따위를 마시기 위해 달려든다. 불타는 여론을 죽인다는 것. 싸움 구경 불구경이 제일 재밌다는 말이 있음. 논란이 터지면 불길이 더 활활 타오르길 바라는 인간들이 있음. 역바이럴이 타겟을 지정하면 티키타카 난무가 시작되고 그 불똥에 달려들어 논란을 퍼먹으며 미친듯이 흥분하는 자들이 생긴다. 논란을 소비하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쿨하다고 착각한다. 불 대 쿨. 상반되는 개념. 불구경하면서 땀을 줄줄 흘리며 쿨하다고 착각하는 아이러니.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것이다. 불똥을 퍼나르며 흥분하고 쿨하다고 주장하는 사태를 풍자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지디의 의상은 마치 타오르는 불. 뒤에서 불처럼 흔들리며 올라오는 지디들. 타겟을 지정해 불타는 여론. 저 불타는 여론의 두더지 게임을 시작한 자는 누구일까?
살짝 웃어만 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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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못만 그
가볍게 시작된 논란이 서로 맞장구치며 점점 커진다. 사람 없이 의상만 있는 빈 의자들. 사방팔방에서 두더지 게임하듯 튀어오르는 지디들. 아무도 없는 빈 의자에 박수치며 북치고 장구치는 중. 논란을 증폭시키는 사람들은 실체 없는 것에도 흥분한다.
개선 치르래 개선 모르게.
단어 하나만 던져도 조롱과 혐오의 악의적 프레임이 만들어진다. 오르가즘을 연상시키는 말장난, 쾌감이 절정에 이른 상태. 실체 없이 분위기만 조성해도 논란은 절정으로 치닫는다. 개슴츠레 조롱과 혐오에 취해 오르가즘을 느끼는 자들. 그들은 타인을 조롱하고 혐오하며 마녀사냥을 쾌락처럼 소비하고 있다. 아무런 실체가 없더라도 조롱과 혐오를 쏟아내는 마녀사냥을 비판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마녀사냥은 지디의 한 명의 문제가 아니다. 티키타카 난무가 또다시 시작된다.
Damn, that good?
실체는 확인하지 않고 누군가가 만든 소문만 듣고 그렇대? 라며 흥미를 보이는 모습. 풍문에 휘둘리는 여론을 풍자. 악의적인 루머의 확산은 역바이럴의 대표적인 특징이다. 스모크 이펙트와 함께 장면 전환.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라는 말이 있음. 굴뚝에 불을 지핀 건 누구일까? 풍문을 만들어 퍼뜨리는 자들은 장작을 던져 논란을 부추긴다. 불타는 여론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 시작은 과연 어디였을까?
Baby girl, too bad for me. There you go.
계단 위에서 사람들과 춤추는 지디, 모자는 맥도날드, 맥도날드 한국 일 호점 오픈 천구백팔십팔 년, 지디는 팔십팔 년생, 댄서도 여덟 명, 배경에는 빨간색 글씨로 exit가 적혀있음. Exit, 출구, 퇴장, 나감, 떠남. 불똥이 날아오고 손으로 쳐서 터트리는 지디. 천장의 흰색 화면에서 번개가 침. 계단의 양옆에는 천칭저울처럼 검은 네모네모가 매달려 있음. 그 안에 써있는 too bad. 안타깝다 야. 이제 불똥은 지디의 세상에서 퇴장할 때다.
겐가 민가 어딘가리 가리.
흰색의 공간으로 장면 전환. 아까 천장에 번개치던 흰색 화면과 연결됨. 빨간 입술 모양 소파에 앉아있음. 마치 입방아, 입방아. 어떤 사실을 화제로 삼아 이러쿵저러쿵 쓸데없이 입을 놀리는 일. 반투명하게 떠오르는 메시지 창들. 핑크와 민트 말풍선. 말풍선 위에는 영어 대소문자와 네 자리 숫자 태그 번호가 적혀있다. 마치 디스코드의 사용자명. 두 명이 대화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말풍선 위에 달려있는 태그 번호가 다 다름. 여러 개의 계정들이 동원된 조작된 티키타카 난무. 역바이럴은 단어를 변질시켜 악의적인 프레임으로 만들어 논란을 조장함. 아무런 맥락도 없이 단어 몇 개만 조합해서 만든 악의적인 프레임으로 퍼지는 조롱과 혐오. 풍문에 휘둘려 쉽게 조롱하고 혐오하며 낙인을 찍어 마녀 사냥하는 사회에 대한 신랄한 비판. 여기서도 등장하는 전화 아이콘. 차라리 전화를 끊고 싸움을 걸어 타겟을 지정하고 입방아에 올려 시작되는 마녀사냥. 지디가 그런 식이야? 티키타카 난무로 퍼져나가는 왜곡된 프레임.
아까의 천장에서 번개치던 화면과 연결되는 이 구간. 이것은 익명의 누군가가 시작한 티키타카 안무로 추론할 수 있다. 풍문이 사실처럼 퍼져나간다. 하지만 이것이 진짜 사실일까?
I don't think so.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지금부터 분위기가 전환된다.
Baby girl, too bad for me. There you go.
신나는 댄스컷, 자유로운 분위기, 의자에 적힌 글씨, 지디 생일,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십팔 일, 동그란 간판에 팔팔 세일, 곳곳에 숨은 팔 찾기다.
You do something to me, the chills running through me.
카리나 등장, 스타와 스타의 만남이다.
Gon' do something to me. Too hot to touch, show me.
앤더슨 팩 등장, 스타와 스타의 만남이다. 이 부분에서 화면 가장자리에 검은 프레임이 생김. 프레임을 향해 제스처를 하는 지디. 어딘가에 전화하는 앤더슨 팩. 야, 우리 파티하는데 놀 사람?
Baby girl, too bad for me. There you go.
다같이 즐기는 파티. 지드래곤, 앤더슨 팩과 함께 파티를 즐기는 사람들. 조롱과 혐오를 멈추고 다같이 재밌게 놀자.
I feel something. Still running.
신나는 파티가 끝나고 아까의 계단 스테이지로 돌아온 지디. 천장을 바라봄. 아직도 천장에서는 번개가 치고 있다. 위를 향해 포효하는 지디. Dragon Breath와 함께 Too Bad가 나옴. Too bad. 안타깝다. 애석하다. 아직도 누군가가 만든 프레임에 휘둘리고 있니? Too bad다. 쿠키 영상. 이번 앨범의 이름은 Übermensch, 초인이다. 파워에서는 누군가가 조작한 가짜뉴스, 그것이 사실처럼 퍼져나가는 현상을 풍자. 드라마에서는 연예인의 삶이 조롱과 논란으로 소비되는 현실을 비판. Too Bad에서는 그 속에서 지드래곤이 보여주는 초인의 태도. 초인은 조롱문과 혐오문에게 더 이상 휘둘리지 않는다. 뮤비도 리뷰.
뮤뷰.
구독!
좋아요.